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일월 이십오일 어, 수요일 자정이네요. 벌써 자정이 넘었네요. 간단하게 비트코인하고 지수 확인하고 뭐 짧게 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채널은 어, 엘리엇 파동을 중심으로 캔들의 패턴과 모양을 살펴서 차트를 분석하고 공부하는 채널입니다. 먼저 비트코인, 제가 이제 비트코인은 계속 얘기했지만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여기가 단기 꼭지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심해 하셔야 된다. 이제 계속 제가 요때부터 얘기를 했죠. 어, 요때부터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이만 이천, 이만 이천칠백구십이 불을 어떻게 해야 된다? 음봉 없이 돌파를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음봉이 계속 끼고 있어요. 여기서 에이비씨가 나와서 이렇게 오선을 지키고 한 번 더 쏘면 모르겠는데, 한 번 쏘더라도 얘는 이삼, 어, 삼공팔이었나요? 어, 여기를 돌파해야 돼요. 그래야 여기, 어, 이삼, 어, 삼팔공이네요. 이삼삼팔공 요 자리를 돌파해야 얘는 좋은데, 어, 그러면 이제 최대 이오이공칠 요 자리가 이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최대 기대값인데, 여기까지는 돌파해줘야, 어, 좋다. 어, 이제 그렇게 보는 거고, 얘가 지금 이렇게 보는 거죠. 여기서부터 일 파, 뭐 이 파, 여기 삼 파, 사 파, 오 파 이렇게 보면 이 오 파 이제 꼭저 여기에서, 여기에서 오선이 깨지고 무너지기 시작하면 에이비씨 조정이 나오는 거예요. 왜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큰 파동 하나 일 파가 나왔다라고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 적어도 얘가 이백사십일 선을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요게 일 파일 가능성이 높아졌죠. 그럼 이제 이 파가 어디까지 나오냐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공삼팔사를 깨고 내려오면 일단 다 나와야 돼요. 어, 왜냐하면 얘는 여기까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어, 그래서 어, 지금 뭐 여기에 매수하신 분들 어떻게 하겠어요? 지금 다 토해내야 돼요. 이거 이렇게 여기 이공삼팔사 깨지면, 그래서 요 이공삼팔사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이공삼팔사 여기를 깨면 일단 나와야 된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이삼삼팔공을 오늘 밤새 뭐 나스닥하고 한번 지금 잠깐 보겠지만, 얘가 어, 이렇게 강하게 뚫고 올라가야 돼요. 지금 여기 음봉이 살짝살짝 여기 이칠구이 지점을 음봉이 살짝살짝 끼면서 돌파했기 때문에 지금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지금 얘가 여기가, 어, 단기 천정이 되면서 여기에서 압박이 계속 받으면서 눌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요 자리까지 다시 한번 돌파했던 요 자리까지 이제 밀릴 수도 있는데, 요 자리가, 어, 이만 천사백칠십삼 불 요 자리겠죠. 요 자리까지 눌렸다가 가면 다행인데, 얘가 여기를 깨고 내려오면, 어, 이백사십일 선까지 내려오는 거고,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일 차 이일사칠삼 자리가 일 차 지지 라인이고, 그 다음에는 이공삼팔사가 마지노선이에요. 여기 깨지면 이제 여기 십팔 케이까지 나와요. 만 팔천사백 불까지 여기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꼭 가, 요거 지금 되게 중요한 시-, 시기니까 알트가 막 지금 자코들 막 펌핑한다고 또 마음이 동해가지고 계속 여기서 뭐 하려고 하시다가 아, 이제 한번 꼬라 박으면 이제 으악하면서 다 빠질 수 있으니까, 그럼 지금까지 벌어놓은 거 그냥 다 토해낼 수 있으니까 그거 조심하셔야 된다. 그리고 얘가 이삼삼팔공을 강하게 한번 뚫고 올라가야 돼. 이렇게 쫙 한번. 그러면서 여기 이만 오천이백칠 불까지 한번 쭉 가서 이 위까지 뚫고 올라가면 상당히 좋은 거고, 그러면 내려오더라도 확실하게 이 자리를 지킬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되면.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기대하는 거는 이공삼팔사가 지지라인이 돼서 여기까지 조정을 기다릴 것인가, 아니면 이칠구이를 돌파해서 이오이공칠까지도 돌파한 다음에 이칠구이가 이렇게 지지라인이 될 것인가, 이 두 자리를 지금 보고 있는 건데, 지금 여기가 좀 애매해요. 깃발 형태로 이렇게 조정을 하고 있으나 일단 이삼삼팔공을 확실하게 돌파하기 전까지는 아직, 어, 잘 모르겠다. 어, 그렇게 보시면서 조금, 어, 리스크를 좀 대비하면서 준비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나스닥. <clears throat> 나스닥이 어제 이제 양봉으로 전환하면서 올라갔죠. 어, 양봉으로 이렇게 하나 더 만들고 요게 고점을 돌파했어요. 그럼 나스닥은 이제 여기 돌파하러 가는 거죠. 근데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이백사십일 선 돌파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 지금 약간 하라미 형태 비슷하게 나왔는데, 일단 얘는 여기 어제의 고점을 돌파하면서 올라가면서 양봉 하나를 더 만들어 줘야겠죠. 만약에 뚫고 내려온다면 오 선은 지켜야 되고, 그러면은 뭐 이제 각도는 비슷하니까 여기까지는 한번 가지 않겠냐, 이렇게 희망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그러나 결국 얘도 여기는 돌파해야 된다. 지금 여기 얘가, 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만들어둔 추세 있죠. 이렇게, 어, 여기를 이제 깨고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지금 여기서도 이렇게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데 요걸 다 깨고 올라가야 돼요. 결국 여기 돌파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 그리고 지금 만들어진 이 언덕 여기도 돌파해야 되고 여기도 돌파해야 되고, 그러니까 요 자리가 되게 중요한 자리겠죠. 어, 만 이천 얼마죠? 만 이천사백이십 점 공일 포인트 여기를 돌파하면서 갭을 메꾸고 올라가주면, 어, 되게, 어, 나스닥은, 어, 이백사십일 선을 이제 뚫고 올라가는 상황이 되니까 이제 나스닥도 긍정적인 측면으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직은 좀 시기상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십 년물 채권, 음. 십 년물 채권을 한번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십 년물 채권도, 어, 지금 뭐 채권도 보면 지금 상황이 뭐 이렇게, 어, 좋진 않다고 얘기했죠. 어, 얘도 지금, 음, 단기 추세선을 요렇게 지금 여기 단기 추세선 라인을 지지하고 지금 다시 이제 반등 중인데, 얘가 이제 여기가 단기 천정이 되는 거죠. 요 자리하고 요 자리, 요 자리를 과연 돌파하느냐가 이제 중요한 거고, 여기를 돌파 못하면 얘는 이제 여기 단기 추세를 깨고 내려올 가능성이 있고, 그렇게 되면 이백사십일 선이 깨질 가능성도 생긴다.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만약에 깨지게 되면 이제 얘도 십 년물 채권도 하락 추세로 전환될 수 있고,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보이는 거죠. A, B, C가 내려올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일, 이, 삼, 뭐 이렇게 사, 오 이런 식으로 내려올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 어, 십 년물 채권도 지금은 되게 아슬아슬한 지금 상황에 있고 별로 상황은 좋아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환율, 어, 환율은 뭐 지금 계속 안 좋죠. 어, 환율은 뭐 지금, 어, 각도를 보세요. 각도가 더 상승했던 각도보다 더 가파르게 내려왔고, 지금 얘가 요렇게 단기적으로 봤을 때 얘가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천정을 확실하게 확인한 다음에 요게 되게 요 모양, 요렇게 나왔던 요 모양 때는 무조건 나오는, 탈출하는, 다음에도 비트코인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상승한 다음에 이렇게 천정을 이렇게 세 번, 삼봉 모양으로 찍고 단기 반등, 요거, 요거, 요게 되게 하락의 시그널이거든요. 요렇게 해서 쭉 내려왔다. 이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A, B, C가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는 거겠죠. 어, 그래서 얘는, 어, 이제 장기 추세선을 깨고 내려온 상태고, 그러면 이제 이, 이 자리에서 이제 계속 뭐 이렇게 막 조정하고 막 길게 왔다 갔다 할 거예요. 한번 여기까지도 한번 이제 반락을 해보려고 이제 노력을 하겠죠. 어, 그래서 지금, 어, 일단은, 음, 환율은, 어, 지금 요, 지금 천이백삼십 원대, 어, 천이백 원대에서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제 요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요렇게 보시면 되고, 어, 어, 아, 이거 뭐지? 달러 인덱스하고 환율하고 좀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죠. 어. 달러 인덱스도 보면 이제 장기 추세를 얘도 깨고 내려왔고, 이백사십일 선 아래, 아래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얘도 뭐 당분간은 계속 하락 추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어, 지금 여기에서 이제 더, 더 떨어지느냐 아니면 여기에서 횡보하느냐 이제 요런 차원에서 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달러 인덱스도 여전히, 어, 뭐 지금 뭐 계속 상승을 기대하고 있으면 안 된다. 당분간은 계속 하락 횡보 뭐 그런 두 가지 경우의 수밖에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일단 이백사십일 선을 이게 돌파해야 되는데, 일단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 이백사십일 선 여기는 강력한 저항이 돼요. 그래서 여기 한번 뚫고 올라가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다. 그리고 여기 단기적으로 또 꼭지를 한번 따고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 고점인, 어, 백이, 예, 백이 점 팔구구 여기를 재차 돌파해야 되는데 그것도 쉽지 않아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달러 인덱스도 계속 이제 하락을, 어, 면하기는 어려울 것 같다. 하락 횡보 이렇게 움직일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유가, 어, 유가도 한번 보면 유가도 뭐 지금 계속 그냥 바닥에서 지금 이렇게 이백사십일 선 아래에 진작에 얘는 내려왔고, 어, 요거 잘 보이시죠? 요거, 어, 흑선병으로 내려왔고, 그 다음에 요게 좀 단기 주가의, 어, 이 가격의 천정을 지금, 어, 이렇게 지금 보여주고 있고, 여기서도 이제 이렇게 삼봉 형태 한 번 더 빠지겠죠? 어, 유가도 한 번 더 빠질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나오는 모양을 꼬라지를 보니까 지금 그럴 것 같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아, 코스피. 음, 코스피는 뭐 이제, 어, 뭐 볼 건 없죠. 어, 내일부터 이제 장 시작하면 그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를 이제 단기 이천사백십 포인트, 어, 여기를 돌파하느냐 봐야 되고, 일단 얘도 지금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지만, 요때 한번 바닥에서 여기 이렇게 해서 얘도 여기 갔다가 여기 이백사십일 선 뚫지 못하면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어요. 어, 그런 상황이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나스닥이 오르면 이제 얘도 한번 여기까지는 같이 올라가겠죠. 요 자리까지는. 아, 그래서 이백사십일 선을 어떻게 돌파하느냐가 중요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얘기한 자리는 요 자리예요. 이천오백사십육, 어, 이천오백사십육 포인트 여기까지는 다시 올라와야 돼요. 여기를 회복해야 돼요. 어, 그래서, 어, 코스피는, 음, 뭐 아직은 뭐 딱히 별다른 어떤 뭐가 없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도미넌스. 음, 도미넌스가 뭐 지금 일단은 도미넌스는 여기에 저항을 받고 있는 거죠. 여기, 아, 딱 여기 아주 딱 맞죠? 어, 요 자리를 지금 어떻게 돌파하느냐가 이제 관건이에요. 지금 이제 에이비씨로 내려올 거냐, 쭉 내려왔다가, 어, 내려왔다가 여기까지 한번 지지를 확인하고 여기에서 재차 다시 돌파할 거냐, 요런 기로에 서 있어요. 여기서 한번 오 선을 지키고 아니면 십 선까지 조정을 받고 올라가느냐, 각도 세우고 올라가야겠죠. 우리가 기대하는 건 여기에요. 이 자리까지 올라가주면 얘가 한번 쭉 올라갔다가 빠질 때, 어, 알트 불장들이 또 한번 오겠죠. 한 차례. 어, 그런 식으로 이렇게, 어, 우상향하는 어떤 차트를 만들어가면 비트코인은 이제, 어, 도미넌스와 함께, 어, 우상향하는 차트가 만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렇게 기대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주요 지수들은 이런 정도로 살펴보고, 어, 일단은, 어, 뭐 달러 인덱스, 환율, 그리고 십 년물 채권, 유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볼 때, 어, 나스닥과, 어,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과의 관계에서는 일단 나스닥하고 비트코인에게는 좀 긍정적인, 어, 측면이 좀 강해 보인다, 지금으로서는. 그래서, 어, 좀 조정이 나오더라도 얘네들이 계속 이렇게 안정세를 취하면서 이제 하락세를 유지하면, 어, 한번 올라가 주지 않을까, 어, 이 상승 추세를 좀 새롭게 뭐 좀 만들어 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 정도 하고 내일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